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의료인 중 치과의사 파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치과의사 파산이라고 특수한 영역이 있는 건 아니고 이 당시에 2010년 사건인데요. 그 당시에 나이가 50세 정도 된 분이죠. 치과의사의 어떤 파산에 대해서 한번 보고서를 통해서 리뷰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채무자는 이제 60년생이었고 대학교 치의학과를 졸업한 다음에 96년경 치과병원을 개원하여 2010년 2월까지 약 한 15년 정도, 14년 정도를 이제 운영하였다고 진술했습니다. 채무자는 89년경 결혼해서 배우자와 슬하에 3명의 자녀를 두고 있고 채무자 명의 특별한 재산이나 수입은 없으며 건강상 특별한 문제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파산에 이르게 된 경위가 이제 중요한데 채무자는 현재 자산은 이제 거의 없고 부채는 9억 2,800만 원. 그래서 이게 전체적인 부채니까 자산이 없고 이제 부채만 한 9억 정도 되는 거죠. 그럼 결국 의사인데 치과의사는 보통 돈을 잘 벌다고 이제 소문이 났는데 왜 이렇게 재정적 파탄이 이르게 된 사정은 무엇인가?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결국 이제 96년도에 고용의사로 일하다가 96년에 이제 개업을 한 겁니다. 그러나 개업한 이후에 생각보다 수입은 저조한 반면에 은행권 대출금 등에 대한 이자 지급, 운영비용 등으로 많은 지출을 하다 보니 항상 적자에 시달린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면 이제 대환대출은 뭡니까? 더 높은 비용으로 제1금융권, 제2금융권, 사채 계속 빚이 쌓이는 거죠. 악순환이 되는 거죠. 채무자의 처 및 자녀들은 이제 이런 빌라에 지금 거주하고 있고, 임대차 보증금이 얼마냐면 처명의로 돼 있는데 1억 1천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1억 1천만 원이 혹시 은닉된 재산이 아니냐 라고 이제 의문을 표할 수 있죠. 과연 이게 배우자의 것이냐, 채무자의 것이냐. 그래서 그 당시에 아마 여러 가지를 이제 검토해 봤는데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채무자가 그 전에 이제 회생을 신청했습니다. 회생 관련 서류에 대해서 보니까 처명의 임대보증금은 이제 전 거주지 보증금 5천만 원에 그 다음에 이제 보험 해지 환급금, 지인들에게서 차용한 금원, 소유하던 자동차 매매대금, 하여튼 긁어서 모아서 1억 1천만 원을 이제 형성한 겁니다.
그래서 임대차 보증금을 파산재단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환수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자신임을 회생신청서 및 이 사건 모두에서 인정하고 있죠. 1억 1천만 원에 이제 사실상 채무자 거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채무자는 2011년 6월 말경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므로 이 금원 중 상당 부분을 파산재단에 환입하여 채권자들에게 배당할 수 있겠다고 이제 진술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 채무자도 최소한의 생활은 유지해야 되죠. 그래서 면제재산 등의 범위와 이혼하는 경우에 이제 재산분할 청구권 등을 고려하여 한 7, 8천 정도는 파산재단에 환입하고 3, 4천, 이 당시 아마 10년 전에 서울이 아마 2,700인가요? 얼마 안 됐습니다. 그 임대차 보증금 보호 범위가. 지금은 3,700이죠. 10년 전에는 아마 2천만 원대였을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3, 4천만 원 정도는 채무자의 처인 배우자의 몫으로 남겨둔 것이 정당하다고 판단돼서 결국은 그런 식으로 이제 화해를 했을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치과 정도면 이제 재무제표가 나오죠. 차량 운반구, 임차보증금 등이 치과병원 자산으로 존재하지만 이미 차량 운반구를 처분해서 임대차 보증금으로 사용한 것으로 보이고, 임차보증금은 이제 병원이 운영이 어려우니까 월세 등으로 다 까였겠죠. 내지 못했으니까. 결국 치과의 잔여재산에 대해서는 재무제표에 의하면 기타 자산으로 1,000만 원가량이 등록되어 있지만 채무자가 제출한 자산 목록에 의하면 남아있는 자산은 140만 원 정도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환가를 포기하는 거고요. 결론은 채무자가 현재 개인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자산은 전혀 없어 보이고요. 이제 결국은 거주지의 임차보증금 7천에서 8천 정도를 파산재단에 편입한 후에 채권자들한테 아마 배당을 한 사안입니다. 이거는. 자, 결국 이렇게 이제 지금 치과의사 60년생 남자 치과의사 이 파산 사건을 봤는데요. 배우자 명의로 되어 있더라도 그 배우자가 형성한 게 아니라 채무자가 형성해서 아니면 그걸 바탕으로 한 재산일 명의만 배우자 명의로 해놨으면은 결국 그거는 채무자 걸로 판단을 하고, 다만 그 남은 채무자와 그 가족들도 최저한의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해당 지역의 어떤 임대차 보증금 그 정도는 거기다가 이제 뭐 생계비, 요즘은 이제 1,100만 원으로 올랐죠.
그 정도를 고려해서 남은 금액은 파산재단에 이제 편입을 한 다음에 채권자들한테 배당을 하고 종료할 수 있다는 그 사안입니다. 그래서 명의가 뭐 중요한 것은 맞지만 그 명의 재산을 어떻게 형성하는가가 더 중요하게 되겠죠. 이거는 지금 2020년 다음 주 2월 1일부터 선고되는 모든 사건에 대해서도 비록 채무자 위주로 14종, 서울 같은 경우, 지방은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서울은 채무자 본인 14종 서류를 원칙적으로 제출하고 배우자, 그 다음에 직계비속, 자녀들, 직계존속, 부모, 그 재산 관련 서류는 내지 않기로 했죠. 그럼 이 사안에서 이런 사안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런 사안도 사실은 이제 지금 같은 방식에 의하면 주거관계를 조사를 하죠. 그러면 이제 등본에 배우자하고 같이 살죠. 그럼 어떻게 거주하고 있냐? 그럼 채무자가 진술하겠죠. 배우자 명의 임대차 계약을 해서 거주하고 있다. 이 임대차 계약서를 내라고 관재인이 100% 요구하겠죠. 거기에 보증금이 뭐 면제재산 범위 한 3천 정도 있다. 3, 4천에 월세, 전월세를 좀 살고 있다. 그러면 이제 뭐 배우자 명의로 돼 있다 넘어가는데, 이런 사안, 전세금이 면제재산 범위를 훨씬 초과하고 있죠. 이런 경우에는 결국은 관재인에 의해서 환가를 당할 수밖에 없는 사안이죠. 아무리 뭐 새로운 제도를 한다 그래도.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런 걸 예상을 하고 뭐 처남이나 전혀 다른 사람 명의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했다. 그럼 이제 그 전 거를 추적을 하겠죠. 이걸 완전하게 은폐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뭐 사실대로 저거 하고서 파산 들어오는 게 가장 최선의 면책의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